자, 안녕하세요. BJ지구입니다. 오늘은 친구와 함께 마인크래프트 산업모드 멀티 할 건데요. 야, 들어가 있어. 아, 일단은, 야, 소개해. 야, 나오지 말고 그냥 소개해. 야, 너 뭐라고 하는지 몰라. <laughs> 일단 나와. 아, 고기. 일단, 제 진짜 이름을 알려주면 안 됩니다. 일단은 제가. 그러면 게임을 시작하죠. 야, 가자. 가자고. 학원 가야 돼? 하필 왜 지금 학원 가야 되냐? 그럼 너 몇 시에 오는데? 5시. 그냥 서버는 열어두면 안 되냐? 깨지마. 그럼 서버는 켜두고 가. 아, 그럼, 알았어. 일단은 한글 산업모드를 한번 플레이 해볼 건데, 친구랑 같이 멀티 하면서 영상 찍으려 했는데, 지금 바로 학원 가야 되다니. 말도 안 돼. 이제 곧 있으면 크리스마스도 거의 다 다가옵니다. 이제 준비를 해야 되겠죠. 크리스마스 특집으로 하나 만들 영상을 지금 벌써 거의 다 만들었거든요. 일단은 약간 렉 걸리는데 프레임이 8이네. 근데 왜 이렇게 렉이 나한텐 걸리지가 않지?
일단은 이 정도 나무를 캐고, 일단 오랜만에 이거 영상 찍군요. 일단은 광물도 캐고는 와서 집을 지어야죠. 어디선가 이상한 소리가 난다. 늪지대 하나. 이럴수가 말도 안 돼. <laughs> 이상한 소리가 여기였군요. 애니메이션 어떻게 만들까요? 일단은 그냥 쭉 내려가죠. 일단은 제 친구한테 에센셜 플러그인밖에 안 줬거든요. 그래서 아마 오, 철이다. 오, 철. 일단은 한글 산업모드도 제가 저번에 찍었던 그거랑 똑같습니다. 그거랑 똑같지만 약간 뭔가 한글로 된 산업모드예요. 일단 그때는 제가 별로 제가 일한 게 없죠. 하지만 이번 편에서는 좀 일을 좀 많이 할 겁니다. 그리고 원자력 발전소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지금 Y가 17이군요. 이 정도라면 그게 나와야 될 텐데요. 진짜 안 나오네요.
아, 진짜 안 보인다. 오, 오, 안 보인다고 했더니 갑자기 바로 티니. 오, 티나 안녕. 반갑다. 보시다시피 이렇게 한글 산업모드로 완전히 주석광석이 이거 한글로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아, 사실 양띵님 팬들이 점점 한글 산업, 양띵님이 처음에 시작했지만 저는 일단은 구리도 나왔네요. 안녕 구리라. 구라. 진짜 동굴이 진짜 안 보인다. 하나 부셔졌어. 이럴 때는요, 이걸 만들어서 이렇게 철 3개, 철 하나 더 굽죠? 오, 바로 앞에 틴이 있었네. 틴을 캐자. 일단은 여기 있는 모든 자원들은 다 필요한 자원이기 때문에 꽤 많은 자원이 들어요. 일단은 제가 석탄이 없는데 석탄이 없군요. 사실 랜서버를 여는 법을 몰라서 랜서버를 어떻게 여는지 몰라서 지금 여는 방법을 지금 아예 찾는 중인데, 구독자 여러분들이 랜서버로 멀티플레이어 하는 방법을 알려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석탄인가? 석탄이네. 좋았어. 석탄이다. 드디어 석탄이 나왔네요. 기다리던 석탄.
오, 많다. 오, 틴. 이야, 짱이다. 일단은 이거 한글 산업모드에는 스마트 무빙도 깔려 있습니다. 오, 구리구리. 광물이 한번 엄청 많군요. 계속 가죠. 오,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이야, 짱이다. 바로 금이라니. 뭐 금도 엄청 좋은 자원이긴 한데요. 이제 산업모드에서는 금도 엄청 중요하고 마인크래프트 자체에 있는 광물들이 다 중요해졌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마저 캐야 됩니다. 이 금은 어디에 사용되는지 좀 볼까요? 잠시만요. 다 캐고 금이, 잠시만, 금이 뭐에 사용되지? 역시 전염된 금 전선이군요. 금 여러가지로 이걸 만들 수 있고요. 오, 석탄. 오, 철. 오, 와, 자원 한번 엄청나다. 역시 친구한테 서버 열어달라길 잘했네. 화이님 어서오세요. 아, 바로 나가셨군요. 일단은 이거 계속 캐죠.
계속 쭉 직진하죠. 여기 이제 오, <laughs> 바로 틴. 오, 철. 만족스럽다. 계속하죠. 오, 역시 자원이 짱이야. 잠시만요. 아이고. 전화 좀 받고 올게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아닙니다. 네, 돌아왔습니다. 제가 어디로 왔죠? 아, 이쪽이구나. 오, 금이다, 금. 운이 한번 오늘 엄청 좋군요.
쭉 가도록 하죠. 일단은 곡괭이 이거 이렇게 좀 더 <clears throat> 다이아몬드를 얼른 발견해야 될 것 같은데. 오, 여기 랍스, 이게 뭐였지? 청금석 있다, 청금석. 오, 석탄도 있네. 이게 뭐에 필요하냐면요. 어디 보자. 이게 고급 전기회로에도 필요하고요. 그리고 여기 레포트론 크리스탈? 이 뭐야? 어쨌든 간에 이거도 필요하고 해요. 그리고 다이너마이트 리모컨, 다음에 이걸 만들어 보도록 하죠. 일단은 지금 녹화를 16분 동안 찍었군요. 이제 석탄도 좀 많이 필요할 것 같아요. 이제 석탄도 이제 저한테 중요한 자원이니까요. 왜냐, 이걸로 엄청난 걸 만들 수 있습니다. 여기 횃불 하나 설치해두고 나가죠. 다음에 막 좀비가 아니라 크리퍼가 우르르 몰려오면 짜증나니까요. 석탄이네요. 일단 좀 이따가 캐고, 일단 이거 계속 진행해야 될 것 같아요. 하나.
오, redstone. 드디어 저한테 엄청나게 제일 필요한 자원이 하나 생겼군요. 이 자원이 제일 좋은, 이게 제일 필요한 자원이거든요. 이걸로 여러 가지를 만들 수 있는데요. 모든 전기, 이거 redstone으로 만들어진 여러 가지 기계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이게 제일 많이 필요합니다. 아, 참, 이거 자갈도 필요하다는 걸 까먹었군요. 약간 뭔가 이 근처에 다이아몬드가 있을 필이 나는군요. 아, <laughs> 심심할 때 노래 틀려고 말하려고 했는데 바로 redstone 장이다. 이건 기적이다. 와, 진짜 많다. 그럼 노래라도 한번 틀죠. 서버가 자꾸 안 열려서 한번 실험했던 그 보여두고요. 여기 있다. 이 노래. 오, redstone. 아, 역시 노래 틀면서 가는 게 최고죠.
제가 아까부터 움직였다 안 움직였다 하고 있네요. 오, 동굴이다. 이야, 여기 다이아몬드 있을 필이 나네. 와, 그래, 여기서 다이아몬드를 찾아보자. 과연 이 동굴에는 그게 있으려나? 아, 렉 걸려. 잠시만. 아, 끄자. 렉 걸리니까. 지금 영상을 22분 동안 찍었군요. 그럼 오늘 여기서 영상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봅시다.